안녕하세요. 채다은 변호사입니다. 제가 국가공무원법 33조 결격사유 중에 성범죄 혐의로 벌금 100만 원 이상의 선고받고 그게 확정이 되면 공무원을 못해요. 임용이 될 수가 없어요. 혹은 나 공무원이면 옷 벗어야 돼요. 라는 설명을 많이 드렸고, 그 상황이 그렇다 보니까 뭐 벌금형의 선고유예를 받아서 뭐 성공 사례였던 케이스에 대한 설명도 드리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많은 분들께서 사건 문의도 좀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상담 요청도 주시고 해서 국가공무원법 33조 내용에 대해서 많은 분들께서 좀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서 이 내용을 다시 한번 쭉 살펴보고 설명을 한번 드리려고 합니다. 국가공무원법 제33조에는 뭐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자는 공무원으로 임용될 수 없다라고 해서 임용 결격 사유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33조에 해당한다면 공무원이 어느 하나에 해당할 때 당연히 퇴직한다. 그래서 당연 퇴직 사유를 국가공무원법 제69조에서 정하고 있는데 그 중에도 이제 33조 내용이 나옵니다. 근데 거의 다 똑같다고 보시면 되는데 조금 다른 부분이 있어서 그거에 대해서 한번 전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어떨까 합니다. 이거 관련해서는 뭐 성범죄인 경우에 벌금 100만 원이 아니라 그냥 아예 유죄 선고받으면 안 돼, 뭐 이런 경우도 있고, 뭐 성범죄 말고 다른 범죄의 경우에도 문제가 되는 케이스들이 있어서 요거는 이제 영상을 조금 나눠서 설명을 드릴 테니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쭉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형사사건을 하는 변호사니까 국가공무원법 결격사유 중에 이제 형사사건 관련된 내용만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3호입니다. 금고 이상의 실형을 선고받고 그 집행이 끝나거나 집행이 면제된 날로부터 5년이 지나지 아니하면 이제 안 된대. 자, 그러니까 나는 징역 1년을 선고받았어요. 자, 실형을 선고받아서 징역 1년, 구치소에 수감이 됐다가 나왔어. 자, 그럼 어떻게 되냐? 그 1년 플러스 5년 동안 공무원 못한다. 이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금고 이상의 형의 집행유예를 선고받고, 아, 집행유예면 좀 괜찮은 줄 알았더니 그 유예기간이 끝난 날로부터 2년이 지나지 아니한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내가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이야. 자, 그러면 집행유예 기간 2년 동안 또 못하지? 플러스 2년 동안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형이 확정된 날로부터 4년 동안 공무원 못하는 거지. 임용이 결격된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5호가 조금 흥미로운데, 금고 이상의 형의 선고유예를 받은 경우에 그 선고유예 기간 중에 있는 자는 또 공무원을 못해요. 일단 금고 이상의 형이 뭐냐를 설명을 드려야 되겠네. 금고는 교통사고를 냈는데 사람이 뭐 사망했어, 이런 경우에 금고형이 좀 나오는데요. 징역형이랑 금고형이랑 우리가 생각하는 거는 비슷해요. 그러니까 어딘가에 이제 구속이 돼 있어. 그거는 맞는데, 징역형은 내가 나가서 노역도 해야 되고 이런 게 있는데 금고는 노역은 안 합니다. 그 차이가 있지 내가 어딘가에 수감 생활을 해야 된다는 건 똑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내가 어디 구속이 돼 있어, 그냥 이렇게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뭐 징역 1년 우리 이렇게 생각을 해봅시다. 자, 징역 1년에 선고유예를 받았다면 선고유예 기간 중에는 안 된대. 징역형도 선고유예를 주나요? 벌금에만 선고유예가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징역형도 선고유예를 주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징역형의 선고유예라는 거는 벌금보다 징역이 훨씬 센 거잖아요. 그런데 이제 선고유예를 준다? 그래도 어쨌든 얘는 좀 빡센 범죄를 저지른 애인 거야. 그러다 보니까 선고유예 기간 동안에도 안 돼. 너는 공무원은 안 돼. 이렇게 지금 정해져 있는 거예요. 징역형만 예정을 한 경우에 이제 징역형의 선고유예를 이제 줄 수가 있는 거겠죠. 근데 징역형의 선고유예를 받았다? 그러면은 선고유예 기간이 뭐냐면 2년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확정된 날로부터 징역형의 선고유예를 받았다면 확정된 날로부터 2년 동안은 공무원을 못해요. 자, 근데 여기에서 자, 결격사유. 임용이 될 수 없다. 내가 공무원 시험을 치는 사람이면은 2년 동안 공무원이 될 수 없어. 근데 그거 말고 당연퇴직 사유는 조금 다릅니다. 당연퇴직 사유에서 금고 이상의 형의 선고유예를 받은 경우는 어떤 거냐면 형법 129조에서부터 132조, 성범죄, 그 다음에 뭐 정통망법 위반, 뭐 스토킹, 아청법 위반, 그리고 이제 직무에 관해서 일부 범죄 355조, 직무와 관련해서 뭐 배임 횡령 뭐 이런 걸 했다. 그런 경우에 금고 이상의 형의 선고유예를 받은 경우에만 당연퇴직 사유래요. 그러니까 요런 일부 범죄로 금고 이상의 형의 선고유예를 받은 경우에만 당연퇴직 사유다. 요게 조금 어려울 수는 있는데 제가 나중에 블로그에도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여튼 내가 임용이 되기 전이야. 근데 나 임용이 되고 싶어. 근데 나 징역형의 선고유예를 받았다. 그런 경우라면 난 2년 동안은 공무원을 못해요. 무조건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아서 선고유예를 받았다. 그러면 안 돼. 그거는 확실한데 그게 아니라 내가 공무원인데 내가 공무원으로서 지금 일을 하고 있는데 내가 당연퇴직 사유에 해당하느냐는 일부 범죄의 경우에만 금고 이상의 형의 선고유예를 받았을 때에 한해서 옷을 벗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내가 그런 거에 해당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이 69조 부분을 확인하면 됩니다. 여튼 어렵지만 하나하나 또 살펴보겠습니다. 다음 법원의 판결 또는 다른 법률에 따라 자격이 상실되거나 정지된 자, 자격정지형이 있거든요. 뭐 요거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공무원으로 재직기간 중 직무와 관련해서 배임 횡령 요걸 저질러가지고 300만 원 이상의 벌금형을 선고받아서 뭐 2년이 지나지 아니하면 또 그렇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음 항목의 죄는 벌금 100만 원 이상이면은 확정된 후 3년이 지나지 아니하면 이제 안 된다라는 건데, 그게 뭐냐면은 성폭력 범죄, 그 다음에 정통망법 위반으로 뭐 음란한 부호 문자 뭐 전시하고 뭐 보내고 뭐 이런 거고, 그 다음에 공포심 유발하는 문자 뭐 이런 거 상대방에게 도달하게 한 자의 경우에는 벌금 100만 원 이상의 벌금형이 선고가 돼서 확정이 되면 3년 동안은 공무원을 못한다 이겁니다.
그 다음 추가적으로 성범죄의 경우에 성폭력 범죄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제2조의 이제 성폭력 범죄, 그 다음에 이제 아청법에서 나와 있는 아동 청소년 대상 성범죄의 경우에는 굉장히 강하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금고 이상의 실형을 선고받고 그 집행이 끝나거나 집행이 면제된 날로부터 20년, 금고 이상의 형의 집행유예를 선고받고 집행유예가 확정된 날로부터 20년, 벌금 이하의 형을 선고받고 확정된 날. 자, 벌금의 경우에도 미성년자에 대한 성범죄인 경우에는 100만 원의 기준이 없어요. 그냥 얘는 유죄가 확정이 되면은 그냥 그때부터 20년 동안 또 공무원을 못해요. 요 정도의 내용이 있는데 하나하나 지금 내용이 꽤 복잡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말로만 쭉 설명을 하면은 조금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하나하나 쪼개서 또 설명을 한번 드리면은 좋을 것 같으니까요. 하나하나 쪼갠 영상은 다음번부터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